지난주 말씀을 잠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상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식보다 못한 것을 몰상식이라고 그랬어요. 비상식. 아까도 보십시오. 저 권투 선수 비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남자가 남자고 여자가 여자지 어떻게 지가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라고 얘기를 빠득빠득 우기고 있고, 여러분 그거는 몰상식이고 비상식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법으로 통과되면 사회 질서가 혼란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나는 분명히 아들을 낳았는데 얘가 트랜스젠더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나중에 끔찍하겠지만 아들 같은 며느리를 얻을 수가 있고 딸 같은 아들을 얻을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이게 말이 되나? 네. <laughs> 아무튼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 이 상식이 있고요. 상식보다 못한 것을 몰상식이라고 했고요. 상식을 넘어서는 것. 우리 기독교 신앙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상식을 넘어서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상식을 넘어서는 것을 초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초월이라는 것을 성경은 은혜라고 하는 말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은혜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은혜를 뭐라고요? 눈에 보여요. 뭐라고요? 기적. 예, 기적. 눈에 보이지 않는 은혜를 뭐라고요? 예, 섭리. 하나님의 섭리라고 한다라고 겁나게 감사합니다. 대답을 해주셔서. 네. 이적, 기적 혹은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섭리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큰 용사다라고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을 받은 기드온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여러분 이 6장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 만약 우리가 기드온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어요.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면 직접 다이렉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약속을 받았으니 말씀에 순종할 것 같은데, 그런데 기드온은 의심부터 합니다. 의심부터 해요. 그는 하나님께 징표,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정말 나를 통해서 구원할 게 맞다면 표징을 하나 보여주십시오. 아, 우리 하나님도 또 착하세요. 그 표징 보여주십니다.
어떻게 보여주시냐면 6장 19절부터 나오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기드온이 염소 고기와 그리고 누룩을 넣지 않은 빵, 무교병이라고 그러죠. 그 빵을 바위 위에 올려놓고요. 그 음식물 위에 국물을 쏟아 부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이 빵하고 고기가 이 국물, 물에 막 푹 젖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천사가 손에 든 지팡이를 내밀어서 고기와 빵에 딱 대니까요, 바위에서 순식간에 불이 나와서 이 고기와 빵을 다 홀라당 불살라 버렸습니다. 아니, 축축한데 불에 잘 붙지도 않을 텐데, 그런데 그 바위에서 나온 불이 순식간에 그 고기와 그 빵을 다 홀라당 물에 푹 젖은 그 빵을, 음식을 다 태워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놀라운 것을 봤습니다. 그날 밤에 기드온은 확신을 가지게 되고요, 자신의 아버지 집에 있는 이 바알 제단을 허물어 버립니다. 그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립니다. 이 일을 계기로 기드온이 별명이 하나 생겼는데 바로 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별명을 갖게 됩니다. 바알과 다툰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기드온이 왜 이런 일을 했습니까? 왜 바알 제단을 허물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금 분명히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기드온, 예, 여러분 기드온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그런 사람으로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 기드온 그러면 300명 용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또 따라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어떻게 300명으로 그 수많은 미디안 군사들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 정말 우리는 이 기드온의 믿음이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런데요, 사실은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분명히 앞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봤습니다. 그러면 됐을 텐데, 아니 이번에는 미디안과 전쟁을 앞두고요, 싸우러 가야 되는데 또 믿음이 흔들려요. 또 믿음이 흔들려요. 그래서 하나님께 또 부탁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계획하셨다면 나에게 또 다른 기적을 또 보여주십시오 요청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이 먼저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지금은 기드온이 그 기적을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거꾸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떤 요청을 하냐면 기드온이 말합니다. 하나님, 제가요 양털 한 뭉치를 가지고 왔는데 타작마당에 올려놓겠습니다. 밤새 동안 이슬이 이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있고 그 주변으로는 이슬이 한 방울도 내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싸우라는, 구원하라는 명령인 줄 알고 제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요, 정말 그렇게 됐어요. 양털만 축 젖어 있고요, 주변에는요 물방울 한 방울 없이 뽀송뽀송. 그러면 됐을 텐데, 그런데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하나님 죄송한데요, 한 번만 더 표징 보여주십시오 하고요, 이번에는 반대의 표징을 재차 요구합니다. 이번에는 양털 뭉치는 젖지 않고 주변에만 이 이슬에 젖게 해주십시오. 하나님도 이 요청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두 번의 놀라운 이적 앞에 이제 기드온이 드디어 확신이 서게 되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이 미디안과 싸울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기드온아, 예, 군사들이 너무 많다. 군사들이 너무 많다. 이대로는 미디안 사람들을 내가 거느린 군대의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혹시나 너희들이 나를 제쳐놓고 너희가 힘이 세서 이긴 줄로 알 테니까 스스로 자랑할까봐 염려되니까 군대를 모집한 사람들 가운데 두려워서 떨고 있는 사람들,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전쟁은요, 이 숫자 노름이거든요. 사실 숫자가 많아야 전쟁에 유리하거든요. 특히 이 고대 전쟁에서 군대의 힘은 곧 이 군사의 숫자들과 비례합니다. 무기가 뭐 다 창, 칼, 활 뭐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러니 한 명이라도 상대방보다 더 많아야 유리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있는 군인으로 부족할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오히려 더 많으니까 무서워 떨고 있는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라. 아마 이 기드온은 이해가 안 됐을 겁니다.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 명령대로 일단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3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돌아간 백성이 22,000명, 남은 자가 10,000명이 남았어요. 자, 그러면 처음 모여든 사람들, 싸우겠다 모여든 사람들이 몇 명이었습니까? 예, 22,000 플러스 10,000명 하면, 예, 오, 계산 빠릅니다. 감사합니다. 네, 32,000명. 처음에 32,000명인데 많다. 22,000명 다 돌아가고 10,000명 남았는데요.
기드온은 그래도 10,000명이라면 이 정도 숫자 그래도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 만은 하겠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해볼 만은 하겠다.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0,000명도 너무 많대요. 10,000명도 많대요. 그러면서 물가로 가서 사람들을 분류시켜라. 물가에서 물을 먹을 때 곧바로 얼굴을 물에다 대고 핥아 먹는 자, 또 무릎을 꿇고 손으로 떠서 물을 떠서 먹는 자, 나눠라. 두 부류로 나눠라. 그런데 이 손으로 물을 마시는 사람이 300명이었고 나머지는 다 물을 그냥 핥아 먹었거든요. 결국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신 그 300명의 사람이 용사로 뽑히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300명을 구분하셨을까요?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전쟁에서 이 군인들이 조심성이 없어서 무릎을 꿇고 이 물을 대고 마셨기 때문에, 이 얼굴을 물에 박고 마셨기 때문에 탈락한 것이고, 손으로 물을 마신 사람들은 이 적의 공격을 곧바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되었다, 그런 말을 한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싸움을 잘하는 사람을 뽑으려면 모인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서로 겨루기라도 해서 뽑아야지, 기껏 여러분 물을 먹는 방법을 가지고 뽑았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어요. 사실 전쟁을 잘하는 사람을 뽑으려면 처음부터 모인 사람들 32,000명 다 데리고 전쟁에 나가야죠. 굳이 탈락시키고 탈락시키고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처음부터 하나님의 관심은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 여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기드온에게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을 뽑아라 라든지 아니면 손으로 떠서 마시는 사람을 뽑아라 하든지 그런 말씀도 하시지 않으셨거든요. 단지 나누라고만, 구분하라고만 하셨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선택하셨습니까? 선택의 기준은 여러분, 물을 어떤 방법으로 먹었느냐 그 방법에 따라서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인원이 적은 쪽을 선택을 하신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 이 얼굴을 물에 박고 곧바로 핥아먹은 사람이 300명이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뽑았을 겁니다. 훨씬 적은 쪽을 뽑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 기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오늘 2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자기들 힘으로 이겼다라고 할까봐, 교만할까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사사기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사사기에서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는 메시지가 뭐냐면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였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사사시대의 세상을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준이 뭐냐면 자기가 기준이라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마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안 돼요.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자기가 기준이고 자기 경험이 기준이고 자기 느낌이 기준이라는 겁니다. 순전히 자기 생각, 자기 기분, 그걸로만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너의 지혜, 너의 경험, 너의 생각, 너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인 내가 너희들에게 힘주는 것이고 전쟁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치르는 것이고 내가 승리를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자 추르고 출러서 추스러서 300명으로 만드셨던 겁니다. 지금 미디안 군대는 구름대처럼 몰려 있어요. 이 기드온의 심경은 굉장히 참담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철저한 깨어짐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나의 교만, 나의 아집 이런 것들이 깨어지기 위해서 32,000명에서 10,000명으로 준 것 가지고는 안 돼요. 조금 변화가 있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철저하게 깨어짐이 있어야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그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10,000명에서 300명. 여러분, 이거는 끔찍한 겁니다. 아마 기드온에게 지금까지 그래도 10,000명이라면 해볼 만한데 라고 하는 이 실낱 같은 희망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그런 사건일 겁니다. 300명으로 줄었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철저한 포기를 요구하십니다. 철저한 자기 부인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내려놓은 후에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300명의 군사만을 허락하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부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기드온은 뒤늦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심 그의 마음 가운데는 적잖은 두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사람인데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300명으로 싸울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내심 그의 마음 가운데 그런 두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에 바로 이제 전쟁이, 그 다음날 전쟁이 있는데 있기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서 적진으로 한번 내려가 봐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것도 믿기 어렵다면, 두렵다면 너의 부하 한 명을 데리고 적진으로 한번 이날 밤 한번 가봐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맹목적인 비전을 주시지 않습니다. 무조건 나아간다라고 해서 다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다면 그 비전에 맞게 우리에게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기드온도 분명한 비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분명한 비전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이 비전의 확증으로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미디안 진영의 군사들의 꿈 이야기를 통해서 분명한 확답을 주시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하 한 명을 데리고요, 그날 밤에 이 적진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기드온이. 미디안의 한 군사가 그의 친구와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을 몰래 듣게 되는데, 무슨 꿈 이야기냐면 이제 미디안 군사가 자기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보게, 내가 꿈을 꾸었는데 보리빵 한 덩어리가 우리 미디안 진으로 굴러 들어와서 이 장막을 쳤는데 그 빵이 장막 하나 쳤더니 장막 하나가 그냥 다 쓰러져 버리고 말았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자 옆에 있던 친구가 해석을 해주는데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그거 다른 게 아니라 기드온의 칼이 미디안과 모든 진을 그 사람의 손에 넘긴다는 것일세라고 하면서 풀어주는 얘기를 뒤에서 듣게 돼요. 기드온이. 어떻게 보면 작은 꿈 이야기에 불과하겠지만, 그러나 이것은 기드온에게 있어서 큰 확증으로 다가왔습니다. 꿈 이야기를 듣고 기드온은 확답이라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듣고요, 놀랍게 변화가 됩니다. 자기 진영으로 돌아와서 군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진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하면서 일어나서 싸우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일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예배 드릴 때 여러분 교회 와서 그냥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앉아만 있고 그냥 돌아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비전 위에 들려주시는 증거의 말씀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일할 때도요, 그냥 마지못해 시간 때우기 식으로 그렇게 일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사업을 위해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판단하고 결정할 때도요, 기도하시고 분명한 음성을 들은 후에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드디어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러 나가는데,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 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예요. 보통 우리가 싸우고 나가려면 여러분 뭘 갖고 나가야 됩니까? 칼, 창, 방패, 화살 뭐 이런 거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말도 되지 않아요. 뭘 가지고 나가냐면 16절, 7장 16절에 보니까 나팔, 빈 항아리, 횃불. 여러분 이 횃불 가지고 뭘 싸웁니까? 항아리 가지고 뭘 싸웁니까? 이런 말도 되지 않는 무기를 들고 나갑니다. 이 무기라고 해야 되나요? 예. 굉장히 답답하고 미련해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사람의 지혜와 다릅니다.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 인간의 생각과 지혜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무기 가운데 왜 이 횃불과 항아리와 나팔이라고 하는 아주 연약한 이 무기라고도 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하셨을까요? 이건 역시도 하나님이 이 전쟁의 승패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러분 이 도구를 가지고 어떻게 전쟁합니까? 먼저 나팔을 불어대요. 깜깜한 밤입니다. 나팔을 불어대요. 그리고 군사들이 소리를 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그리고 나서 항아리를 막 깨뜨려요. 그리고 항아리 속에 있는 횃불을 들고 막 흔들어 댑니다. 한 손에는 횃불을 들고 한 손에는 나팔을 불고 그러면서 주님의 칼이다, 기드온의 칼이다. 밤이니까요. 소리는 들리고 막 불은 막 여기저기 나오니까 보이지는 않고 답답하죠. 미디안 군사들의 입장에서는. 미디안 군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들끼리 전쟁을 합니다. 결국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죠. 자기들끼리 서로 죽이고 도망치고 난리가 나죠. 결국 기드온의 군대는 미디안의 군대를 완전히 섬멸시켜 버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의 삶은 세상의 삶과 완전히 달리 영적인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초월적인 삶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면 여러분, 아무리 32,000명이 있고 군대가 있고 철병거로 무장된 최첨단의 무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넘어지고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매달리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그래서 그 능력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